3분 만에 배워가는 세 가지 자동차 꿀팁 지금 시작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밍구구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오토마트 여러분들이 입문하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우선 회원가입을 하셨다는 전제하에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토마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쓰실 거는 관공서 공매, 그 다음에 금융기관, 회원사 공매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개인 공매 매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크게 건드실 일이 없을 거예요. 이거는 잘 뜨지도 않습니다. 목요일에 좀 나오긴 하는데 지금 오늘 촬영하는 게 목요일인데도 뭐가 딱히 없습니다. 패스하도록 하고, 관공서 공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압류 차량이 나오는 이 진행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되게 다양한 보관소가 있는데 진행 기관을 좀 봐주시는 게 좋아요. 여러분들 거주하시는 동네에 있는지 없는지 보시는 것도 좀 재미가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강남구 견인 차량 보관소가 집에서 좀 가까운 편인데 한 11월쯤에 이 견인 차량 보관소에서 진행을 하기는 합니다. 아직 11월이 아니어가지고 이 보관소를 기준으로 봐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차량 실사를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남부보관소를 다니는 편인데, 이 남부보관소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떤 차량이 있는지를 한번 봤더니 이렇게 마이바흐도 있네요. 좀 탐나네요. 원래 이게 2,800만 원에 시작을 했나 봐요. 제가 이거를 지금 들어가지도 않고 어떻게 알았냐면, 한번 유찰이 되면 2차, 3차, 4차 이렇게 넘어가는데, 관공서 차량 같은 경우는 10%씩 금액이 낮아지면서 재입찰을 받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2차로 나와 있고 2,520만 원이고 24만 5천 킬로를 탄 차량이네요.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사실 한 2천만 원 초반까지 가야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입찰가가 너무 낮으면 저는 이걸 쏜다고 표현을 하는데, 입찰가의 한 2배에서 3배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최저 입찰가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신한, 재규어 F페이스, 이거는 사고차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나와 있는 미니 컨트리맨도 있고 다양한 차량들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차를 우선 이렇게 들어가서 이 점검서와 사진을 보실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주로 다루는 게 아무래도 회원사 공개 차량이었죠. 이 회원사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중고차 상사에서 진행됐었던 차량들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금융기관 공개 매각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내가 한 2천만 원대로 좀 괜찮은 차를 사고 싶어 그러면 개인적으로 한 이 1000에서 1800 구간 차량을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
아까 얘를 클릭을 했었는데 저는 이 컨트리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컨트리맨 그 F바디 전기형 차량이고 19년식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얘도 이제 리스가 가능하고 키로수가 짧은 게 좀 메리트가 있고 디젤 차량도 아닙니다. 그래서 뭐 녹색 미니 좋아하시는 분들, 뭐 저도 녹색 미니 참 좋아하는데요. 뭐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사를 한번 다녀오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고, 근데 이렇게 키로수가 짧고 어느 정도 이제 경고등이 뜨지 않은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실사 안 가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그런데 가시는 걸 당연히 적극 권장드리긴 합니다. 왜냐하면 이게 이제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게 낙찰이 안 될 수도 있는데 뭐 사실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근데 이게 이제 중으로 찍혀 있으면 그래도 기본 이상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웬만하면 이게 좀 비싼 차들은 누유도 그냥 하루 찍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보험 이력이 약간 있네요. 브레이크 경고등 같은 경우는 아마 패드를 교체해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둘러보시면 아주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입찰을 하는 과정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입찰 신청 누르시고 동의, 모두 동의. 개인정보가 좀 불필요하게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좀 이걸 지웠는데, 예를 들어서 이 차가 1,000만 원부터 시작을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차 한 1,151만 원 정도? 이렇게 입찰을 한번 해보도록 할 예정인데, 제가 진짜 살 차는 아니기는 해요. 근데 이 정도 가격으로 한번 넣어보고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안 될지는 제가 댓글로 한번 남겨두도록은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보증금을 입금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아마 네, 그래서 이 보증금도 되게 중요하고 내가 공 하나 더 붙이지 않았는지 이것도 되게 조심히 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거 가격 잘못 쓴 거 보증금 환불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 입찰 금액 같은 경우도 한 번 쓰면 수정이 안 돼요. 그래서 한 번에 신중하게 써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입찰 신청을 누르시면 이렇게 입찰 신청이 되고요. 입찰 신청을 하고 돈을 안 넣는 거는 불이익이 없어요. 그래서 우선은 내가 이거를 가격을 쓰긴 썼는데, 아, 나 그냥 이 차 사기 싫어, 이거 안 할래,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확인을 눌러서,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151만 원을 썼습니다. 즐거운 경매 라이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. 최근에 영상 업로드를 못했는데, 지금 뭔가 좀 밀린 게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좀 더 양질의 컨텐츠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